일단은 여기서 한번 스포츠 모드로 바꿔놓고, 오늘은 여기에 차가 많이 없네요. 일단 수동으로 좀 빼고 3000으로 놓고. 야, 이거 잘 나간다. 야, 이거 차 잘 나간다. 야, 이거 다르다 이거. <laughs> 야, 이거, 아, 이거는, 아, 이거 차 좋네. 아, 이거 오랜만에 제가 잘 달리는 차를 만나가지고 약간 흥분했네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평범한 사람들의 티본.
충기입니다.
오늘의 시승차, 이제 소형 SUV의 마지막 차가 되겠네요.
마지막은 좋은 거예요? 아니면 마지막은 나쁜 거예요?
우리가 소형 SUV 중에 그나마 가장 큰 인상을 줬던 게 셀토스랑 트레일블레이저였잖아요.
네.
얘는 셀토스랑 비슷한 급을 마지막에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. 그래서 이 차는 현대 코나입니다. 이 코나 같은 경우는 출시일이 2017년 6월 정도 됐을 거예요. 그때 처음 출시를 했고요. 지금은 20년식까지 나온 상태죠. 그래서 이 차가 처음 나왔을 때 이제 현대에서는 이제 티볼리를 잡을 목적으로, 이 목적성이 있는 차예요. 그래서 처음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코나가 처음 출시에 저도 이제 약간 공부를 하면서 좀 찾아봤는데 이게 논란이 좀 있었던데?
왜요?
그러니까 뭐라 그럴까, 이 좀 이따 외관신 할 때 뭐 얘기하겠지만 직전에 우리 베뉴 했었잖아요. 며칠 전에 베뉴가 그 기억나요? 그거? 그 깜빡이 등이랑 헤드램프랑 이렇게 분리해놨던 그 디자인?
네.
얘도 그렇게 생겼거든. 근데 이 디자인이 그 시트로엥의 C4 각투스를 표절했다 막 그 얘기가 초반에 막 있었대.
응. 응. 어.
근데 나도 그거 보고 좀 말이 안 되는 게, 아니 그럼 닛산 주크도 있는데 <laughs> 닛산 주크는 2010년도에 <laughs> 나왔는데 그건 말이 안 되는 그 논란이 좀 있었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차는 1.6리터 기본이에요. 가솔린 터보 모델이에요. 거기에 이제 DCT 7단 미션이 지금 올라가 있는 모델입니다. 그래서 이 모델이 지금 시스템 총마력이 177마력에 최대 토크 27kg force 미터 이렇게 좀 돼 있어요. 공교롭게 직전에 베뉴가 1.6리터의 자연흡기 모델이었는데 <laughs> 1.6리터 터보로 온 거야.
음.
어떻게 좀 순서가 그렇게 됐다? <laughs> 참고로 이 모델은 2017년도에 처음 출시했을 때 모델군이 총 3개죠. 등급이 가솔린 터보, 그리고 가솔린 터보 4륜, 그리고 디젤, 이렇게 출시가 됐었는데 2020년식으로 오면서 디젤 모델에도 이제 4륜이 들어가요. 그래서 총 4개 모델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. 그렇게 되면서 가격대가 한 1,900만 원에서 한 2,600만 원 수준? 요 수준으로 지금 책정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근데 되게 웃긴 게 초반에 2017년도에 막 출시를 했을 때 최고 풀옵션이 2,900만 원까지 갔더라고.
헐, 많이 낮췄네?
근데 <laughs> 20년식으로 오면서 대략 한 300만 원 정도가 낮아졌더라고.
퍼포먼스는 어떻게 돼요? 낮췄다라는 건 퍼포먼스가 낮춰졌다라는 건가?
아니지. 지금 그러니까 처음에 출시했을 때랑 엔진이랑 그 등급은 다 똑같이 출시를 했어요.
네.
대신에 이제 디젤 사륜이 추가가 된 거야.
추가가 됐는데 왜 돈이 떨어져요?
그건 모르겠어. <laughs>
그만큼 호구였다는 거네?
그럴 수도 있나? <laughs> 아니면은 이런 금형이 감가상각이 끝났나? <laughs> 그래서 이제 조금, 아니 뭐 소비자 입장에서 좋은 거지. 근데 좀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처음 산 분들은 조금 약간 <laughs> 좀 이상해진 거지.
호구가 맞는 거죠. 어쨌든 퍼포먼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.
일단은 1.6리터 터보잖아요? <laughs> 아, 나 이거는 직전에 우리 베뉴가 엄청 괜찮았잖아.
네.
그래서 나 솔직히 되게 궁금하기도 하고 약간 좀 이렇게 좀 들떠 있는 기분이야. 얘는 더 잘 나갈 거 아니야. 왜냐면 얘 공차 중량이 1.3톤 초반이에요, 거의.
네.
그렇기 때문에 난 이 차 엄청 잘 나갈 것 같아. 이 퍼포먼스 쪽에는. 참고로 이 차 연비가 한 12km대 정도 나와요. 그러면 연비도 어느 정도 터보가 달렸는데도 불구하고 괜찮다고 난 봐. <laughs> 그래서 굉장히 뭔가 기대가 많이 되는 차입니다.
그러면 뭐 편의 기능 같은 게 조금 떨어진 건가요? 아니면 올라간 건가요? 어떻게 된 거예요? 참고로 이거는 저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저희가 말씀드리는 제조사별로 이 비교치는, 그러니까 옵션이 낮은 거는 다 이해를 하고 있어요. 곤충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. 근데 처음에 탔을 때, 차를 처음 딱 받아 탔을 때 느낌이 제일 중요하거든.
네.
근데 이 차는 그래도 수긍할 만한 수준이라고 좀 생각이 돼요. 일단 옵션이 저가형인데도 불구하고 이 내비게이션 일단 들어갔어요. 물론 이것도 옵션이겠죠. 저가형에 들어가는 옵션. 일단 여기 달려 있고요. 아, 근데 베뉴랑 똑같지만 얘는 날 보고 있진 않아. 이게 <laughs> 이렇게 돼 있어. 하여튼 요게 있습니다. 있고, 그리고 뭐 에어컨은 수동으로 좀 조작이 가능하고요. 뭐 괜찮아. 뭐 그리고 특이한 거는 드라이브 모드가 일단 있어요. 이건 베뉴랑도 비슷한 거죠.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고요. 드라이브 모드는 지금 눌러보면 컴포트, 에코, 스포츠 이렇게 좀 조작이 가능할수록 돼 있습니다. 그게 돼 있고, 조수석이랑 운전석에 히팅 시트 들어가고요. 그리고 열선 핸들까지 지금 들어가 있어요. 참고로 상위 등급으로 올라가면 여기 <laughs> 열선 시트 하단에 이제 통풍 시트 버튼도 들어갑니다. 그거는 옵션이 낮은 거라서 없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쪽 라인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사각지대 경보 있고요. 그리고 차선 유지 기능도 들어가 있어요. 일단 그렇고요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smart cruise control이라는 기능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모드 누르면 처음에는 이제 크루즈, 두 번째는 이제 limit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일단 얘를 크루즈로 놔두고 셋. 지금 43km인데 한 50km로 올리고, 50km 올려놓고, 차간거리는 한 2단계로 놓죠 뭐. 4단계까지 되네 얘. 이렇게 한번 놔둬 볼게요. 지금 <laughs> 앞뒤로 차가 없으니까 얘가 서고 있는 건지, 근데 차간거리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앞뒤 이제 간격은 맞춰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거는 좀 이따 나가서 한번 테스트를 다시 해볼게요. 일단 요거는 모드는 취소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 과속방지턱 구간으로 들어왔는데 전체적인 승차감은 괜찮습니다. 뭐 불쾌하거나 뭐 이렇게 딱딱한 느낌은 안 들고 이렇게 스무스하게, 뭐 이것도 일반적인 세팅이네요. 그냥 직전에 베뉴 느낌도 많이 나고, 그리고 공간이 베뉴를 이제 최근에 타서 이 차를 타보니 공간이 걔보다 좀 넓은 것 같지 않니? 뭔가?
역시 넓어요.
확실히 넓어 보여.
또 아니면 편하네요.
편안하네.
이것도 올라와 있어.
<laughs> 이렇게 돼 있고, 아까 좀 얘기가 빠졌는데 이 차도 옵션이 낮기 때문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나 뭐 오토 홀드 이런 거 없어요. 이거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, 이때 앞에 차가 있네요. 이제 여기다가 smart cruise control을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. 좀 천천히 가셔야 되는데 <laughs> 너무 빨리 가시는데 앞에. 여기서 세팅을 누르고 모드 세트, 속도를 한, 저 차를 따라가야 되니까 왜 이렇게 <laughs> 천천히 가. 속도를 한 60km로 놓고요. 차간거리는 가까이 1단계예요. 이렇게 한번 놔둬볼게요. 좀 가는 것 같은데? 잘 가네. 저 앞에 가면 과속방지턱이 있으니까 서는지 한번 보고. 근데 여기 특징은 핸들 조향은 없어요. 지금 보니까 여기 핸들 조향 마크가 아예 없거든요. 브레이크 잡고, 잡네. 아, 이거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핸들 조향이 빠져 있으니까 지금 아무것도 조작 안 하고 있는 거예요. 어휴, <laughs> 근데 이게 브레이크를 급브레이크를 박는구나. 그러면 차간거리를 조금 넓혀서 4단계 제일 멀리 좀 놓고 가볼게요. 확실히 가속방지턱은 앞에 차가 있어야 돼. 이 adaptive cruise control 하려면. 그래야지 내가 브레이크를 안 밟아.
차간거리는 확실히 4단 쪽이 4단으로 설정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네요.
그러니까 브레이크 밟는 시점도 그렇고 가속하는 시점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게끔 해주니까 이 운전하는 사람이나 조수석에 이렇게 탄 사람이 이제 그게 없는 거지. 뭔가 이렇게 이런 급 좀 부담이 없는 거지. 근데 1단계로 놓으니까 급가속이라 <laughs> 급브레이크를 때려버리네. 요거는 야, 그래도 작동은 잘한다. 그거는 괜찮네. 작동은 잘하네.
그러니까 나는, 그러니까 저 뭐 우리가 뭐 현기차를 좋아하거나 뭐 쉐보레를 좋아하거나 그렇다고 뭐 르노 삼성을 좋아하거나 저희는 그런 거는 없어요. 그리고 넌 쉐보레 좋아하잖아.
왜요? 나에 있는데.
카마로만 좋아하지, 카마로만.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이 이거 뭐 우리가 차를 지원받아서 하는 것도 아니잖아 지금. 다 돈 주고 받는 거라 <laughs> 싫으면 싫다고 확실하게 얘기를 할 수 있어 우리는. 그렇기 때문에
우리가 우리 돈 쓰는 건데 뭐 어쩌라고.
어이씨, 우리 돈 쓰고 씨 <laughs> 저거 하는 건데 뭐 씨.
어쩌라고.
그러니까 그래도 현대기아차, 저도 현대기아차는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. 하지만 그래도 이 낮은 등급에서 옵션이 선택지가 되게 많은 것 같아. 지금 봐도 그 차이점은 진짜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뭐 직접 타보면 그 느낌을 아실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. 아이, 곤충님이 밥을 안 먹고 와가지고. <laughs> 먹어 천천히. 아이, 뭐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씨, 밥은 먹고 살아야지. 에휴, 그거 봐, 밥을 먹을 때도 이거 봐봐, 과속방지도 넘어갈 때. <laughs>
뭐야, 지원받았어요? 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
아, 이 차를 지원받았냐고? 야, 우리가 씨 차를 뭐 지원받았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 싫은 소리하고 그러는 거야, 대도 않게. 아니 뭐 그리고 우리가 뭐 차량 전문 채널도 아니잖아 솔직히. 그리고 뭐 기자분들처럼 그렇게 전문적이지도 않고 그냥 평범한 <laughs> 사람들인데 너 어떤 놈이 차를 주겠어요. 우리 다 이거 돈은 주고 빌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싫은 소리 할 수 있는 거고 솔직히.
평범한 사람들이긴 한데 우리 티보님이 모르겠어요. 제가 너무 차알못이라 그런 건 수도 있는데 <laughs> 어쨌든 제가 제 입장으로 보면 그래도 티보님이 어느 정도는 좀 아는 것 같아요. 차에 대해서.
아이, 부족해.
그래요?
차 씨 뭐 전문적으로 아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. 그리고 이거 우리가 뭐 이거에 대해서 개발을 한 개발자도 아니고, 사실 제품은 개발자가 제일 많이 알아. 우린 그냥 단순히 타보고 이거 안 좋아요, 이거 좋은 것 같아요, 이 소리밖에 못 하는데 뭐. 일단은 smart cruise control을 이제 해제를 하고요. 여기서부터 이제 수동으로 지금 단수가 4단인데 3단으로 해서 한번 직진을 한번 해볼게요. 직진이 아니고 가속이지. <laughs> 오늘은 또 차가 없어서 운전하기가 참 좋네. 이 상태에서 여기서 4단이지?
4단이야.
저 앞에서 3단으로 내릴게요. 3단으로 치고
이야.
오, 오, 야 이거 뭐야?
우와.
우와, 우와, 우와.
대박.
와, 이거 차 잘 나가네. <laughs> 야, 이거 차 잘 나가네 이거.
대박 진짜.
와, 확실히 베뉴보다는 급이 다르다. <laughs> 이런 차이가 다르다. 베뉴보다 내가 봤을 때 지금 터널 통과할 때까지 한 20, 30km 좀 더 나갔어, 속도가. 아, 이거는 <laughs> 차 괜찮네.
그러게, 진짜 괜찮은 건데?
아, 이 차 이거 이 정도면은 이거는 괜찮다. 아, 오히려 셀토스보다는 이 주행에서 오는 경쾌감은 코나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이건 제가 느낀 거니까 실제로 한번 시승을 해보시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거는 아, 뭐 옆에 탄 사람이 <laughs> 그렇게 느끼는데 뭐. 아, 근데 이 소형차, 소형 SUV지. 소형 SUV 쪽에서는 이 주행 성능은 진짜 코나가 탑인 것 같다.
오히려 트레일블레이저보다 괜찮다라는 느낌이 나는데? 이거 좀 옵션을 좋게 사가지고 내장 인테리어도 좀 해주고 이러면은 차라리 트레일블레이저보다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이게.
그렇지.
응.
근데 차 크기는 외관에서 봤을 때는 트레일블레이저가 훨씬 커 보여요, 외관으로 봤을 때는. 근데 이런 주행 느낌은 곤충님이 얘기한 것처럼 코나가 지금까지 저희가 쭉 탔던 차들 중에는 거의 최고인 것 같아요. 1등이다 얘가 주행 성능은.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주행씬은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외관씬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래, 아이고, 참. 반갑습니다. 평범한 사람들의 티본입니다. 오늘의 시승차 현대자동차의 코나입니다.
아, 오늘은 특별히 방청객이 또 왔어요. 지난번 트레일블레이저는 이제 댕댕이 한 마리가 <laughs> 출연했었는데, 오늘의 방청객은 저 친구들이 좀 수줍어가지고 아까부터 계속 있는데 어미 고양이 한 마리랑 새끼 고양이 세 마리가 지금 방청을 하고 있어요. <laughs> 있어. 난 전체적인 주행시는 상당히 만족스러웠어요. 그렇죠?
네.
제가 봤을 때는 요 소형 SUV급에서 이 정도의 가속 성능을 낸다? 난 이게 제일 좋을 것 같아. 이 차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주행시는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차였던 것 같아요. 요 디자인은 사실 며칠 전에 제가 베뉴 좀 시승을 했었는데 그 디자인을 갖고 많이 왔어요. 그죠? 근데 확실한 거는 베뉴보다는 이 친구가 좀 더 뭐라 그래야 될까?
날렵 쌩쌩.
좀 뭐라, 그리고 크기도 좀 크고 느낌상 그 부분은 이게 더 낫습니다. 뭐 그리고 측면부 보시면 측면부에 좀 아쉬운 거? 이걸 한번 봐보니까 없으니까 되게 휑합니다. 아, 그리고 좀 특이한 게 베뉴는 이게 샤크 안테나였는데 얘는 또 왜 이거냐? 참고로 앞뒤 휠 타이어 사이즈는 지금 휠은 16인치고요. 타이어는 205mm의 사이즈입니다. 아, 휠은 좀 컸으면 하는 좀 아쉬움이 있네요. 이 정도의 그래도 가속 성능이 나오는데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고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 되게 짧아 보이지 않아? SUV 치고 되게 짧아 보이지 않아?
네.
약간 그 i30 같은 해치백 스타일 같이 되게 짧다 여기는. 뭐 디자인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, 이런 부분은. 그러면 뒷좌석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뭐야? <laughs> 아니, 이 친구는 무릎 공간도 그렇고 머리 헤드룸도 그렇고 주먹 하나는 안 들어가요. 주먹 반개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. 왜 그러지? <laughs> 좀 희한하다. 그럼 트렁크를 보면 알겠지 뭐. 트렁크가 얼마나 넓어졌는지. 여기 방청객이 더 많이 왔네. 야,
왜 애들이 왜 이렇게 자꾸 쌓이는 거죠?
근데 새끼 고양이가 4마리였어? 이거 5마리네?
아까 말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그러네.
야, 우리 시승기 촬영을 해야 돼. 날 찍어야지. <laughs> 지금 어딜 찍는 거야? 고양이를 찍으면 안 되지. 얘네 왜 이렇게 많이 온 거야? 후면을 보시면 전면부랑 동일해요. 요 메인 브레이크 등이죠? 쉽게 설명하면 요거랑 깜빡이랑 후진등을 또 나눠놨어요. 그냥 전면에 스타일 유지시켜서 뒤쪽으로 끌고 오셨다면 될 것 같고요. 솔직히 난 후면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구간이 요 구간이야. 요 구간에서 요 구간까지 요렇게. 요거는 되게 이쁩니다, 실제로 보면. 비가 오니까 <laughs> 여기서.
일단 트렁크는 기존의 셀토스, 기존의 그 스토닉이랑 베뉴죠? 베뉴보다는 depth가 조금 더 커요. <laughs> 제가 봤을 땐 조금 더 커요. 왜? 그거 말고는 특별한 차이점은 없고요. 생각보다 운전하면서 룸미러로 표현되는 요 후방 시야도 그리고 또 나쁘지는 않습니다. 이러면 결론적으로 다 좋은 얘기만 했네. 아니야, 안 좋은 게 분명. 아, 이거 전구입니다. <laughs> 이거 전구예요. 야, 이거 다 전구냐 혹시? <laughs> 잠깐만 있어. 이거 여기, 아, 여기도 전구 같은데? 전구. 아, 이 전구가 달렸네요. LED만 들어갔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. 뭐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코나를 한번 시승을 해봤는데요. 뭐 어땠던 것 같아요, 곤충님?
저는 확실히 날렵감이나 이런 게 좋았어요. 나는 인테리어, 그러니까 옵션 높여서 인테리어만 좋아지면은
되게 만족스러울 것 같아. 그러면 우리 지금까지 이제 쭉 이제 소형 SUV급 요 급들을 많이 탔잖아? 그럼 곤충님이 생각하는 순위 1등이랑 꼴찌만 뽑아보자.
그렇게 꼭 1등을 고르기에는 좀 애매하고, 그냥 제가 보기에 인테리어 1등은 트레일블레이저, 성능 1등은 이거.
코나.
네.
폼 제일 안 좋았던 거.
안 좋았던 거? 얘기해도 돼요? 뭐 계속 계속 욕하던데. 어쨌든 뭐 티볼리. <laughs> 어쨌든 티볼리.
아니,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인 거니까.
아, 티볼리는 진짜 내가 로또 당첨된다 하더라도 그건 안 살 것 같아. 진짜 로또 뭐 2, 3등 이런 게 아니고 진짜 1등 당첨된다 하더라도 난 진짜 안 살 것 같아.
아, 그래?
정말로. 만약에 내 자식이 나한테 와서 아빠 나 티볼리 하나 사주세요 하면 바로 니킹 날릴 것 같아 그냥.
아니 뭐 <laughs>
<laughs> 진짜.
티볼리래. 공격! <laughs> 공격!
티볼리는 좀 생각하기 어려운 차예요. 내가 보기에.
오케이.
어려운 차야 그거.
뭐 오케이.
쉽게 접근하기가 힘들어. <laughs> 내가 보기에.
<laughs> 아니, 저도 곤충님이랑 생각이 똑같아요. <laughs>
좀 어려워. 차가 어려워.
제가 그래도 저도 여태까지 시승을 쭉 해봤지만 이 성능 쪽으로, 이 퍼포먼스 쪽으로 진짜 야, 이건 괜찮다라고 느낀 건 사실 코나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.
소형 SUV 중.
소형 SUV 중에서는. BMW는 뺀 거예요. <laughs>
소형 SUV.
곤충님 말대로 여기에다가 상이겠죠. 가솔린 모델에 그냥 사륜구동 넣고 옵션 좀 집어넣으면 진짜 만족스러울 것 같아. 내가 봐도.
인테리어도 좋아질 거 아니에요.
인테리어도 좋아지지. 통풍 시트도 들어간다니까.
그러니까.
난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
아니 뭐 이거는 저희 개인적인 다 <laughs> 의견들이니까 저 서두에도 계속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차는 본인이 좋은 차를 사시면 제일 좋은 겁니다. 그게 제일 좋은 차고. 그러니까 곤충님과 저는 요게 낫고 이게 안 좋다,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거 뭐 받아들이시는 건 각자 <laughs> 받아들이시면 됩니다. 어쨌든 이렇게 해서 거의 한 2주, 3주 좀 됐나요? 소형급 요 SUV들 가지고 전체적인 시승기를 좀 찍은 것 같은데요. 그래도 피날레를 재밌는 차를 타서 마무리가 돼서 굉장히 홀가분하네요. <laughs>
프로젝트의 끝이었죠, 이제.
거의 끝이죠. 우리 삼성자동차도 하나 하려고 하다가
아, 그만합시다 이제.
삼성자동차는 보니까 진짜 진짜 탈탈 털릴 것 같아서 <laughs> 그냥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. 다음 프로젝트는 아마 이제 경차로 들어갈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한 주 정도 저희가 좀 휴식기를 갖고 경차 시승기를 좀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차, 좋은 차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다 갔어.
갔냐? 얘네는 엔딩만 하면 가네? <laughs> 끝!